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신상품 ETF 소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증권의 성장성과 안정성의 은행을 동시에 투자해서 잡은 유니크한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상당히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올해 좀 많이 투자해보려고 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ETF 신상품의 이름은 WON 초대형 IB& 금융지주라고 하는 이름인데요. 초대형 IB 하니까 좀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 investment bank, 그러니까 투자은행이죠. 그리고 금융지주, 은행이다라고 판단은 되는데 구체적인 편입 종목을 살펴보니까 미래에셋증권, 키움증권, 한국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NH투자증권, KB금융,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BNK금융지주, 메리츠금융지주의 10종목입니다. 이렇게 보면 현재 시가배당률이 이 정도 나오잖아요. 가중평균하면은 대략 한 3%가 좀 안 됩니다. 2.9가 좀 넘죠. 그러니까 이제 은행 정기예금보다도 좀 높은 배당을 지급을 하고는 있지만 실제 애들은 이 자체 배당, 고배당이다라고 하는 거 이상으로 주가의 성장도 크게 기대가 되는 좋은 테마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증권사들은 특히 자기 자본을 통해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그걸로 더 수익을 많이 내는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IB라고 표시했던 investment, 투자은행의 기능을 이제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데, 이런 성장하는 증권사들과 그리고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은행을 모아놨다는 점이 참 흥미롭고 좋은 상품이라 판단이 들었는데, 미래는 지금 시가배당률이 낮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스페이스X 올해 하반기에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 이 상품에 대해서 한 4천억 좀 넘게 투자가 되어 있죠. 그런 기대감에 계속 신고가 하고 있으니 주가가 무섭게 올라서 당연히 시가배당률은 낮을 수밖에 없고, 이제 이런 초대형 IB들의 경우는 배당 성향을 좀 높여서 배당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다시 주가가 오른 만큼 배당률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하나증권에서 이런 또 새로운 KETF 소개, 초대형 IB 금융지주 쓴 리포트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설명하기로 이제 자기 자본 4조 원 이상의 기준을 가지면 금융위로부터 종합금융투자사, 종투사라고 부르죠. 지정 및 발행업 업무 인가를 받은 기업이거나 또 자기 자본 8조 원 이상의 종투사 및 IMA 업무를 인가받은 기업, 금융보험에 속하는 지주회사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선별해서 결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IMA가 최근에 기사에도 많이 나왔었죠. 최근 자기 자본 운용을 통해서 레버리지 일으켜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발행어음과 대체투자, IMA 이렇게 일련에서 계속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면 자기 자본이 클수록 레버리지 효과가 확대될 수 있고, 그러니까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한국투자증권이 가장 공격적으로 이 IMA 제도를 활용하고 있는 거를 뉴스에서 볼 수 있습니다. 1호도 1조 원에 이어서 2호도 7,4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모집했다고 하니까 단기간 두 개 상품에 1조 8천억 원이 유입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연 4%인데요. 목표가 4% 초과하는 경우는 성과보수도 가져간다니까 이 1조 8천억 땡겨놓은 데에서 1%만 추가 수익이 나도 뭐 180억 이상씩 버는 거잖아요. 대단한 비즈니스 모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한투를 많이 믿고 신뢰한 게 아닌가. 그리고 장도 굉장히 좋고 IMA로 수익성도 증대가 되고 한국금융지주의 목표가는 줄상향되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만 이제 미래에셋증권은 IMA에 대해서 좀 소극적인 것 같기는 해요. 조 단위로 돈을 모을 때 미래에셋은 한 1,000억 남짓으로 좀 작게 일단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근데 어쨌든 이런 행태들은 이 두 개 회사에 그치는 게 아니고요. 뭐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IMA 인가 심의에 좀 올려놓은 대상 후보군 중에 하나고, 뭐 하나증권이나 키움증권 같은 경우도 뭐 발행어음인가 등등부터 해서 이 시장이 은행의 안정성보다는 탈은행, 은행을 나와서 이런 증권사로 향하는 머니무브가 이어진다는 기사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발행어음이나 IMA가 강점을 가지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일단 금리가 높죠. 은행의 정기예금이 2%대, 많이 줘야 2.8 이렇게 줄 때 발행어음이나 IMA 경우는 발행어음은 3%대 중반, IMA는 4%대 이상의 고수익을 준다는 점 때문입니다. 특히 IMA가 각광받은 거는 증권사에서 원금 지급을 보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금자 보호라고 하진 않죠, 두 상품이. 그런데 증권사에서 원금 지급을 보증하는데 아까 자기 자본이 4조 이상이잖아요. 실제로 10조 원 이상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성을 가진 증권사들이기 때문에 뭐 오히려 은행 이상으로 튼튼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하면 원금도 보장하면서 연 4%대 이상 수익을 추구한다라고 하면 나쁘지 않겠네라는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그 초대형 IB들의 공격적인 이익 창출력, 성장성과요, 은행 금융지주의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금융지주는 CET1 비율을 기반으로 주주환원, 뭐 자사주 매입, 소각, 배당 확대 등을 추구한다고 하는데 이제 은행들 얘기인데요. CET1 비율이 뭐냐면 위험가중자산이라고 RWA라고 그러는데 위험자본 대비 보통주자본, 안정자본을 얼마큼 많이 쌓아놨냐는 얘기인데요. 통상 금융지주는 13% 이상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금융당국은 7% 이상만 되어도 얘기를 하지만 일단 금융지주사들은 한 13% 목표로 얘기를 한다고 하고 있고, 최근에 이런 기사로 주가 많이 올랐죠. KB금융이 1조 2천억 규모의 자사주 소각했다. 이런 등등을 감안하면 은행의 경우는 굉장히 탄탄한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그런 자사주 소각 등등을 통한 주주가치의 증대에 포커스가 있고, 증권사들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발행어음이나 IMA 등등의 자본을 조달한 레버리지를 극대화시킨 이익 창출력, 성장성을 토대로 주가의 상승도 크게 기대가 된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포트폴리오를 가진 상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신상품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